첫 번째, 국어. 이제까지 공부한 거, 그 단권화된 거 나만의 시험지로 만들어졌지? 그거 일곱 장 복사해서 매일매일 풀 거야. 두 번째, 영어. 자, 지금부터는 구조 한번 쫙 해준 거 암기 잘 안 되어 있는 거 체크해주고, 어법 선택 빈칸 채우기 계속 틀렸던 문장은 그냥 싹 그 문장 암기해줘. 그리고 중요 문장 암기, 서술형 연습해줘야 된다라고 했지. 세 번째, 수학. 어디에 시간 투자해? 바로 학교 선생님이 수업하는 그 교재. 그래서 이번 주차에는 학교 선생님이 수업하는 그 교재에 틀린 문제에 쓰리 콤보 될 때까지 반복한다. 네 번째, 사회과학 역사. 아무따 나만의 시험지로 암기. 혹시나 못 만들었으면 스스로 소리 내어서 설명하거나 암기가 필요한 부분만이라도 나만의 시험지 세 장 정도로 만들어주자. 복사해서 여러 번 맞힐 때까지 푸는 걸 추천해. 마지막 다섯 번째, 기타 과목. 이것도 나만의 시험지를 만들어서 암기해주는 거야. 이틀에 한 번 정도씩만 풀어주면 돼. 국영수 공부하다가 나만의 시험지 한자 한바탕 풀어볼까? 이런 식으로 좀 공부해주자구.